네, 오늘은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할 예정인데요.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영상 하나를 띄워드릴 거예요. 이 영상은 어떤 것이 있느냐? 자랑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금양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일가견이 있는 전문가다, 금양으로 큰 수익도 내본 전문가다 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좀 불편함 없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에 진행된 회원 전용 방송이고요. 회원 전용 방송에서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면서 강의해드렸던 내용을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화면을 키워드릴까요? 잠시만요. 자, 일단은 먼저 보시고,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차례라는 거예요. 왜?
자, 일단은 여기 보시면 갑자기 나타났죠? 여기 주요 채팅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때 당시에 라이브 방송 중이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해당 화면을 크게 확대해 보면은 이 구간 여기 위에 나와 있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오후 세 시 사십 분 삼십오 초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당 이 에이치티에스는 여기 좌측 위에를 확대해 드리면, 잠깐만요. 쭉 확대해 드리면 여기 살짝 안 보이죠? 여기 위에 보시면은 영웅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도 이제 영상을 주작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사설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면서 사기치는 사람도 많으니까 제가 꼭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갑니다. 자, 영상, 영상 재생하도록 할게요.
세력 이탈이 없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 이 종목 천구백팔십오 년에 상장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거래량 치고 올라갔어요. 거래량 치고 올라간 지점을 살펴보니까 어디예요? 저점이네. 그러면서 고점에서 고점까지 올라갔을 때 거래량 없이 올라간 거 상관없어요. 자, 선생님, 거래량이 정말 중요하다는데 거래량 없이 상승하는 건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그런 종목은 쳐다도 보지 말라고 했어요. 어떤 종목이었죠, 그게? 우리 단기 주력주였던 영풍제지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올라가긴 올라가요.
자, 여기서 강의가 너무 길어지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회원 가입을 하시면 이 영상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영상 한번 더 찾아보시고 그 뒤에 이제 영풍제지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주가 조작을 이거 터지는 거 아니냐 하고 예측을 했던 영상은 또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 어, 유튜브 검색창에 기드온 영풍제지라고 검색을 하시면 영풍제지 사태 이미 예정되어 거였다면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이제 보셔야 될 게 제가
올라가긴 올던 영풍 어떤 종목이 선생님 정말 중요한데 그러면서
잠시만요. 자, 여기가 눈치채신 분들은 있을 텐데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십구만 원이라고 잡아놓은 곳이 있어요. 금양. 그쵸? 이날은 지금 이월 일일인데 십구만 원이라고 잡아놓은 곳이 있는데 이 금양이라는 종목의 신고가가 도달을 했을 때 십구만 원을 맞게 되면 얘네들은 떨어질 것이다 라고 제가 강의해드린 내용까지 잠깐만요.
고점에
함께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영상의 회원 전용 영상이 있는데요. 이것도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채팅창이 막 나와 있죠? 이때도 라이브 방송 중이었다. 이 영상도 한번 볼게요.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이에요. 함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양
여기 맨 위에 나와 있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아홉 시 삼십 분 사십사 초에 제가 찍은 영상입니다.
십구만 원 잡아드립니다. 금양 십구만 원. 자, 아직 금양은 십구만 원 도달하지 않았지만 이 구간에 오면은 어, 굉장히 큰 저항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만 원이 온다고 하시면 반드시 가격을 등록해 놓으시고 메모해 놓으시고 꼭 분할 매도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에 이제 제가 이제 다른 창을 보고 있느라 말이 조금 중간에 조용했었잖아요. 그런데 제가 이제 다른 걸 하고 있느라 그런 거고요. 제가 이때 분명히 칠월 이십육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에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 이제 분할 매도 꼭 하셔야 된다, 또는 전량 매도 하셔야 된다 라고 제가 회원들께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것까지 보여드려서 완벽하게 이제 증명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도 지금 보시면은 금양이라는 종목 이렇게 수익을 냈었고요. 그 다음에 크게 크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고 적게 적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안단테님 해서 이날에 금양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셨고요. 그 다음에 옆집 덕이님, 이분은 이제 조금 더 짧게 수익을 쳐내셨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도 금양, 그 다음에 여기도 금양, 뭐 등등. 그 다음에 여기도 금양, 여기 보시면 오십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냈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금양 오십 점 칠삼 퍼센트 이십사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 다음에 어떤 분은 이렇게 오십오 퍼센트 해서 백육십칠만 원 이렇게 수익을 본 내역까지 있습니다. 우리 회원들의 계좌이고요. 자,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아까 제가 이때 추천을 드려가지고요. 이날 이월 일일에 제가 추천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반등자리입니다 하고 나서 육십구 점 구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회원 중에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내신 분이 한 오십오 퍼센트. 저도 이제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여기 최고가를 다 찍진 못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제가 아까 영상 보여드린 내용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까지는 얘네들이 분명히 신고가 종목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상장을 해서 지금 이때까지 올라왔을 때 반드시 얘네들은 신고가였고, 저는 신고가 도달하기 전에 얼마를 잡아드렸죠? 십구만 원을 잡아드린 내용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라이브 방송 중이었고요. 그리고 최고가 십구만 사천 원, 사천 원 조금 빼주세요. <laughs> 여기 빼꼼 튀어나오고 그 이후로는 바로 이제 폭락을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폭락을 할 때 가만히 냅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반등 자리입니다 하고 회원들께 추천을 드려서 회원들이 수익까지 봤죠. 자, 왜 이렇게 서론이 길었냐? 저도 답답해요. 주식에서 이제 너무 가짜, 사기 전문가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많은 피해를 봅니다. 그래서 사실 저도 거두절미하고 금양 분석, 자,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어떻게 어떻게 저항대가 있을 것이다, 바로 말씀드리면 되지만, 그럼 영상이 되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편해요. 일, 이 분, 일, 이 분 안쪽으로 찍을 수가 있으니까 팩트만 전달하고. 근데 저도 저에 대한 어필을 해서 여러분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는 건데, 제가 이렇게 기나긴 이제 어필을 하지 않으면 음, 너도 똑같은 사기꾼일 거야 라고 하고 넘어가 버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제 브리핑에 대해서 이제 도움을 못 받아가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보여드렸죠. 금양의 최고 저항대를 맞춘 사람이다. 금양을 이날 추천드린 사람이다. 그 다음에 뭐죠? 금양으로 수익까지 내드린 사람이다 해서 세 개의 증거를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브리핑을 시작해도 될까요? 이제? 하지 말라고 해도 할게요. 자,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빠르게 진, 진행을 할 거예요. 자, 갈색으로 제가 표, 표현을 할 거고요. 자, 여기 있네. 한 요 정도 색으로 하면 되겠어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은 어디에 강한 저항대가 있냐면요, 칠만 삼천 원 구간에 아주 강한 저항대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다면 칠만 삼천 원 라인에서 한번 꺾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어디까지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냐면 십이만 원대까지 아주 강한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안 그래도 얘네들이 여기 밑에서부터 거래량 터트리면서 많은 이슈들을 통해서 상승을 했었고요. 그 다음 여기에서도 이제 물린 사람이 있겠지만 보다 많이 물린 사람들은 여기 이 구름대 영역에, 박스권 영역에 지금 갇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여기에서 머물렀던 시간보다는 이 구간에서 머물렀던 시간이 꽤 많이 길었잖아요. 거의 일 년 가까이 됐으니까요. 현재도 지금 이 박스권 내에서 움직이다가 이 최근에 하락을 더 이제 추가 하락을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올라온다고 한다면 얘네들이 여기서 한번 꺾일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굉장히 좀 난항을 겪-, 겪을 것이다. 다만 얘네들이 전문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반등은 한번 나와야 되는 시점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구간을 쭉 이어서 보면요. 예전에는 올라왔다 떨어진 곳이지만 얘네들이 주가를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여기가 반등 라인이 됐거든요. 그래서 높은 곳에서 이제 떨어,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서 약간의 반등은 나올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들이 말하는 것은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야 되는 것은 여기에서 반등 나오기 때문에 종목 추천해 드릴게요 라는 개념이 아니라 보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향후 대응책을 제가 마련해 드린 거기 때문에 저는 더 아래로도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라는 게 확정은 되어 있지 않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언제 감기에 걸릴지 언제 하늘나라에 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주식도 언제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미리 대응을 이제 한다면 얘네들이 여기 사만 육천 원대 라인이 단기 반등 자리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표현을 해드리자면 이 사만 육천 원대에서 얘네들이 어디까지 열려있냐면 자, 사만 육천 원대에서 최악으로 생각을 한다면 얘네들이 구천 원까지도 점진적으로 하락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구천 원 라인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금 구천 원 라인 때가 지금 여기잖아요. 이곳에서 처음으로 지지를 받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한번 빼버리게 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지 않고 빼버리게 되면 여기까지 하락을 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우리 정회원 종목 중에서 제가 추천드린 중장기 주력주 중에서도 웰바이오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도 차트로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고점을 찍고 내려와서 저점에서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정회원들은 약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최고 수익을 내신 분이 삼백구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냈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번 반등이 나온 다음에 누가 봐도 너무 저점에서 터지기 때문에 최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오, 여기까지 직행을 할 것이다 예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선생님은 오천 원, 오천오백 원인가 오천, 오천 원대에서 오천오십 원이었을 것 같아요. 제 생각 오천백삼십 원이었나? 아무튼 그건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요. 오천 원 살짝 위에서 제가 또 매도 사인을 드렸고 우리들은 거짐 사천팔십 원에 거의 매도가 끝난 상태에서 잔량을 가지고 조금 더 높은 가격, 조금 더 높은 가격 이렇게 도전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누가 봐도 이 종목은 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치고 빠지지, 어, 저기 지지받지 못하니까 결국에는 다시 더 큰 하락을 해서 동전주까지 다시 경험을 한 다음에 지금 현재 정지 상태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금양이라는 종목도 차트만 도-, 본다고 한다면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서 쭉쭉 치고 갈, 갈 차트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들은 뭐예요? 항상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주린이들이 가장 돈을 못 버는 이유, 예수금 남는 꼴을 못 본다. 그래서 조그만한 예수금이라도 다 내가 원하는 타점에 몰빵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향후 이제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 아무런 대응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브리핑이 칠만 삼천 원대 강한 이제 단타성 물량들이 이제 매도를 때리는 강한 저항대가 있고, 그 위로 많이 십이만 원까지 강한 저항대가 형성이 돼 있고, 얘네들이 이 칠만 삼천 원대가 단기 반등, 아니 사만 육천 원대가 단기 반등 자리이긴 하지만 사람 일은 모르는 거고 주식 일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얘네들이 엄청나게 크게 맘먹고 내린다면 구천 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예수금을 남겨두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굉장히 길었습니다. 세상이 이제 너무도 이제 항상 의심해야 되는 시장이고 세상도 마찬가지고 함부로 누군가를 믿을 수가 없는데 익명, 익명성이 이제 보장된 이 유튜브라는 온라인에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어필을 많이 했다는 점 불편함 없이 들어주시고, 또 이 영상을 통해서 금양에 물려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좋은 결과가 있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무튼 여기서 퇴근할게요. 퇴근! 아, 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영상이 조금 중요한 영상이거든요. 어, 여기 보시면 최신 영상 중에서 우리 편집자님께서 열심히 편집해 주셨는데 열여섯 시간 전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왔어요. 조회수를 올리려는 목적이 아니라 단타, 이제 주식 고수가 단타를 하는 방법, 특히나, 어, 개인 투자자들은, 우리 국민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개미 투자자들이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중장기 스윙보다는 단기 스윙, 단기 스윙보다는 단타 스캘핑을 더 선호하시죠. 근데 단타 스캘핑 같은 경우에는 십 일이 주어진다면 구 일은 굉장히 안 좋은 시장이고 하루만 좋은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단타로 살아남을 확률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근데 이 십 퍼센트에서 더 끌어올려줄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도 함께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진짜로 퇴근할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에도 한 시 반, 오후 한 시 반에 무료 라이브가 진행이 돼요. 계속 이제 월화수목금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또 선생님을 라이브에서 만나고 싶은 분들은 월화수목금 평일, 어, 개장일 오후 한 시 반부터 두 시 반까지 시간을 엄수하셔서 오시면은 제가 단타 종목도 추천해드리고 강의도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퇴근합니다. 진짜 퇴근!